인사이트, 임기수 기자 등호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겠다며 도시 봉쇄를 결정한 중국 산시성 시안에서 병원을 찾은 임신부가 코로나 검사를 두 시간 넘게 기다리다 유산하는 일이 발생했다. 육 일 중국 매체 star성시빈은 지난 일 일 저녁 복통을 호소하며 시안 가오신 병원을 찾은 임신부가 코로나 음성 결과지가 나오지 않아 병원 문 앞에서 두 시간을 기다리다 하혈을 하며 유산했다고 보도했다. 보도에 따르면 병원 출입을 위해서는 코로나십구 음성 증명서가 필요했고 임신부와 가족은 병원 입구에서 검사를 받은 뒤 결과를 기다렸다. 하지만 병원 측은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알 수 있는 유전자 증폭 PCR 검사 결과가 네 시간 뒤에야 나온다는 이유로 이 여성을 응급센터 밖에 두 시간 넘도록 방치했다. 오후 열 시경 그가 하혈을 하자 그제야 병원 측은 수술실로 옮겼다. 하지만 뱃속 아이는 이미 숨진 뒤였다. 이 사실은 여성의 가족이 지난 사 일 중국 최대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웨이보에 올리면서 중국 전역으로 퍼져나갔다. 현재 당사자인 임산부는 수술 후 회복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. 이와 관련해 시안시 보건당국은 오 일 기자회견을 통해 어떤 병원의 감염병 통제 활동도 환자의 진료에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면서 중증 환자가 임산부를 위한 신속 통로를 만들어 진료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밝혔다. 코로나 집단 감염 사태로 십사 일째 전면 봉쇄된 시안에서 이 같은 일이 벌어져 중국 네티즌들은 더욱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다. 중국 네티즌들은 융통성 없는 해당 병원의 방역 조치를 비판하고 있다. 출산이 임박한 다른 임산부들은 어떡하냐며 분통을 터뜨리기도 했다.